안녕하세요. 오늘은 State Street에서 이백 South 길을 따라 University of Utah, 즉 유타 대학교를 방문합니다. 이 길을 따라 동쪽으로 직진하면 유타 대학교 정문에 다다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자락에 학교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학교 주변 교통이 혼잡하지 않고 아주 조용한 편입니다. 천삼백 East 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정면에 유타 대학교가 보입니다. 학교 메인 입구입니다. 천팔백오십 년에 개교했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길은 President Circle이라는 길주간 반원형 길입니다. 오른쪽에 과학대 건물이 있고 그리고 알프레드 에머리 건물, 제임스 텔메지 건물, 그리고 정면엔 학교 행정 건물입니다. 수학과 강의실과 수학과 사무실 건물이 보입니다. 계속해서 오른쪽엔 킹스버리 홀이 있고 그 옆에 리비 가드너 콘서트 홀이 있습니다. 정면엔 Saint Catherine of Siena Newman Center, 즉 캐톨릭 교회입니다. 이 길은 University Street 천삼백오십 East 길입니다. 왼쪽에 군사과학과 건물과 법대 도서관이 있습니다. 앞에는 사백 South 길 또는 South Campus Drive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 경전철이 놓여 있으며 시내 중심과 유타 대학병원을 이어줍니다.
마침 경전철이 캠퍼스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것은 라이스 에커스 스테디움으로 미식축구 경기가 벌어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 솔트레이크 동계올림픽 때는 개회식과 폐회식이 거행된 장소였습니다. 재건축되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개장되었고 약 오만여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실내 체육관입니다. 그리고 왼쪽 높은 빌딩은 중앙도서관입니다. 도서관 오른쪽엔 사회학과 건물이 있습니다. 유타 대학에는 현재 약 삼만 삼천여 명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학부생 이만 사천오백여 명, 대학원생 약 팔천오백 명, 부지는 대학병원 포함 약 백구십만 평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아시아 캠퍼스가 한국 인천 송도에서 개교되었습니다. 유명 학과로는 발레, 생물학, 컴퓨터 사이언스, 치여대, 약대 그리고 법대입니다. 왼쪽엔 보이지 않지만 미술관이 있습니다. 유타대를 방문한 유명인 중에는 스티븐 호킹 박사가 있는데 천구백구십삼 년엔 솔트레이크시를 방문했고 천구백구십오 년엔 두 번 유타를 방문했는데 두 번째는 유타대에서 강연도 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엔 달라이 라마께서 유타대를 방문했습니다. 그때 그가 청중에게 강연을 한 곳이 왼쪽에 돔 지붕으로 된 헌츠먼 센터입니다. 곧 좌회전해서 어, 마리오 카페치 드라이브로 들어갑니다. 정면엔 포트 더글라스 구역인데 군사박물관도 있습니다. 유타대는 포트 더글라스에 속한 부지를 천팔백구십 년대 말에 구입해서 천구백 년에 지금의 장소로 옮겨왔습니다. 포트 더글라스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공식적으로 폐쇄되었습니다. 왼쪽에 학생 기숙사가 있습니다. 대략 천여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 건물은 조지 에커스 Student Life Center입니다. Gym, rock climbing, 수영장, 각종 활동시설을 갖춘 레크레이션 센터입니다. 왼쪽에 교내 방송국이 있습니다. 라디오와 티비 방송을 전송합니다. 멀리 최신 건물들이 있는 곳은 medical center입니다. 의대, 약대, 간호대, 약리, 생화학, 유전학 등 의학 및 병리학 연구소가 밀집해 있습니다. 소아병동입니다. 왼쪽 건물은 소아병동 도서관입니다. North Campus Drive 길입니다. 유타 대학병원 일반 병동으로 가는 길입니다. 시내버스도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헌츠만 암 연구 및 치료센터입니다.
노스 캠퍼스 드라이브 길을 따라 천삼백오십 East 쪽으로 내려갑니다. 왼쪽엔 컴퓨터 학과와 각종 공학과 빌딩이 있고 오른쪽엔 전기 및 컴퓨터공학 그리고 기계공학 건물들이 있습니다. 지금 정면엔 지질 및 지구물리학과 건물입니다. 왼쪽엔 해양과학과 건물이 있고 지금 보이는 것은 물리학과 건물입니다. 왼쪽 모퉁이에 Voice and Opera Center가 있습니다. 이제 캠퍼스를 한 바퀴 돌고 천삼백오십 East 길인 University Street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왼쪽에 음대 건물과 리비 가너 콘서트 홀이 있습니다.